와, 저도 최근에 구내염이 났는데 진짜 너무너무 아프더라고요. 근데 제가 치과의사 십삼 년 차가 돼서 알게 된 게 이 구내염을 한 번에 잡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이 제품들만 있으면 구내염 하루 만에 고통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누구나 쉽게 구내염을 없애는 방법 세 가지와 애초에 구내염이 생기지 않게 예방하는 다섯 가지 방법까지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정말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치카의사 김승우입니다. 구내염 때문에 고생한 적 있으신가요? 구내염이 생기면 입안이 불편한 것뿐만 아니라 뭐 먹을 때마다 찌릿찌릿 고통스럽잖아요. 특히 음식물을 먹을 때 구내염이 난 부위에 닿게 되면 엄청 쓰리고 따가워서 식사 시간이 고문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저도 너무 피곤하거나 감기 걸렸을 때 구내염이 생겨서 음식이나 치아에 닿기만 해도 아파서 고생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사실 구내염은 대부분의 경우 이 주 안에 자연적으로 회복되긴 하지만 그 기간 동안 극심한 통증 때문에 일상생활이 너무 불편하기 때문에 가능한 빨리 낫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게다가 삼 주 이상 구내염이 지속된다면 단순 구내염이 아닐 수도 있으니 꼭 병원에 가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셔야 해요. 그렇다면 이 구내염은 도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 흔히 입병이라 불리기도 하는데요. 입술, 혀, 잇몸, 입천장, 입안의 구강 점막 등에 의해 염증이 발생하는 질환을 말합니다. 이 구내염이 생기는 주요 원인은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어요. 먼저 첫 번째, 면역력 저하. 구내염이 생기는 이유 중 면역력 저하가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예요. 스트레스를 받는 일이 많거나 잠을 제대로 못 자고 피로가 쌓이면 면역력이 약해져 구내염이 더 쉽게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잠을 못 자고 바빠서 입안이 자꾸 헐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게 다 구내염이 면역력과 관련이 있기 때문인 겁니다. 두 번째는 외부 자극인데요. 구내염은 외부 자극 때문에도 생길 수 있어요. 밥 먹다가 무심코 입안을 콱 씹었다거나 뜨겁거나 딱딱한 음식을 먹었을 때 입안이 상처를 입으면 그 부위가 헐면서 구내염이 되는 거죠. 교정장치를 하고 계신 분들은 입안에 철사가 자꾸 닿아서 상처가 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런 외부 자극으로 인해 구내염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리고 구내염의 또 다른 원인 세 번째는 감염이에요. 입안에는 원래 세균이나 바이러스 같은 미생물들이 살고 있거든요. 평소에는 별 문제가 없는데 이 면역력이 떨어지면 미생물들이 기회를 잡아서 입안에 염증을 일으키는 거죠. 특히 에이치에스브이라는 바이러스가 대표적인데요. 이 바이러스에 감염되면 물집이 생기고 그게 터지면서 더 아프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구내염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해야 나을 수 있을까요?
구내염 치료의 첫 번째 단계, 바로 살균 세정입니다. 구내염이 생기면 입안에 상피세포가 파괴되면서 속살이 드러나게 되는데요. 이때 세균들이 그 상처 부위로 침투하면서 염증이 더 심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살균을 통해 입안의 세균들을 없애주는 겁니다. 이때 사용할 수 있는 대표적인 약물이 헥사메딘이라는 구강소독제예요. 이거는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제품인데 가격도 삼천 원 정도로 부담이 적고 이 뚜껑이 컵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쓰기도 간편해요. 어떻게 사용하냐면 뚜껑에 약을 따라서 입안에 머금고 구내염이 생긴 부위를 중심으로 가글을 해주는 거예요. 이 과정을 통해 입안의 세균들을 싹 소독해 줄 수 있습니다. 헥사메딘 같은 구강소독제를 사용할 때 주의할 점은 너무 오래 사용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 제품은 치아에 착색이 생길 수 있고 입안의 세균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기 때문에 최대 이 주까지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평소 구내염이 잘 생기는 분들이라면 헥사메딘을 가끔 사용해서 미리 세균을 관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죠. 구내염 치료에서 살균 세정은 정말 중요한 첫 번째 단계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세균 감염을 막고 구내염이 더 악화되는 걸 예방할 수 있어요. 그런데 살균만으로는 통증을 잡기가 어렵죠. 그래서 다음 단계에서 통증을 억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구내염 치료의 두 번째 단계는 바로 통증 억제입니다. 구내염에 걸렸을 때 가장 고통스러운 게 바로 그 따갑고 쓰라린 통증이잖아요. 특히 식사할 때 너무 아파서 밥도 제대로 먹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구내염 부위를 보호하면서 통증을 줄여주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여기서 사용되는 대표적인 치료제가 바로 알보칠입니다. 아마 들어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 악마의 약이라고 불릴 정도로 바르면 엄청나게 아프기로 유명하죠. 사실 알보칠은 구내염 부위를 화학적으로 소작하는 약물이에요. 소작이라는 말이 어렵다면 쉽게 말해서 상처 부위를 약품으로 지져서 보호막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마치 영화에서 총 맞은 상처를 지져서 지혈하는 것처럼 말이죠. 사용 방법은 간단해요. 면봉에 알보칠을 살짝 묻혀서 구내염이 생긴 부위에 콕콕 찍어 바르면 됩니다. 하지만 바를 때 통증이 굉장히 심하니 각오를 단단히 하셔야 돼요. 다만 신기하게도 이 짧고 굵은 고통 뒤에는 마치 무언가가 코팅된 듯한 보호막이 생기고 그 뒤로는 통증이 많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한번 아프고 나면 그 뒤에 찾아오는 평화가 있다고 할까요? 그런데 중요한 건 알보칠을 너무 넓게 바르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강한 산성 성분이라서 구내염이 생긴 부위 외에 다른 부분에 묻게 되면 오히려 더 큰 상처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꼭 면봉으로 구내염 부위에만 정확하게 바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알보칠이 너무 아프다거나 좀 더 부드러운 대처 방법을 원하신다면 다른 대체 약품들도 있어요. 예를 들어 부착형 패치를 사용해서 구내염 부위를 보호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세 번째 단계에서 알려드릴 제품이라서 세 번째 단계를 먼저 소개해드리고 그 후에 해당 제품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바로 염증 치료입니다. 구내염은 통증만 줄이는 것이 아니라 그 염증 자체를 가라앉혀야 빨리 낫기 때문에 이 단계가 중요해요. 염증을 직접적으로 치료해주는 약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 대표적인 게 이 오라메디예요. 이 오라메디에는 스테로이드 성분이 들어있어서 염증을 빠르게 가라앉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바르는 형태의 연고인데요. 구내염 부위에 살짝 펴 발라주시면 돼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바르기 전에 해당 부위를 말려주는 것이에요. 입안이 침으로 젖어 있으면 연고가 잘 안 붙고 금방 씻겨 나가거든요. 어떻게 말리냐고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입을 살짝 벌리고 바람을 불어서 그 부위를 건조시켜 주시면 돼요. 혹시라도 옆에서 보면 좀 웃길 수도 있지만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오라메디를 조금만 짜서 아주 얇게 펴 발라주세요. 너무 많이 바르면 오히려 덩어리가 생기고 더 잘 쓸려 나가니까 얇게 바르는 게 포인트예요. 그리고 오라메디 대신 사용할 수 있는 또 다른 제품도 있는데요. 바로 이 아프타치라는 약입니다. 이건 약간 독특한데 알약처럼 생긴 약을 구내염 부위에 딱 붙이는 방식이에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알보칠보다 덜 아픈 제품이 바로 이 제품인데요. 이 제품 또한 입안을 불어서 잘 말린 다음 아프타치를 꾹 눌러서 붙여주면 신기하게도 잘 붙거든요. 이러면 보호막 역할을 해주면서 염증을 치료해주기 때문에 상당히 간단하고 편리한 방법이죠. 이렇게 일 단계부터 삼 단계까지 잘 마치면 구내염의 대부분의 통증과 염증을 효과적으로 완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 과정을 하루에 한 번 하는 것이 아니라 구내염이 완전히 나을 때까지 하루에 아침, 점심, 저녁 식사 후 그리고 자기 전에 한 번 더 반복해 주시면 구내염이 더 빨리 낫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개해드린 이 제품들은 모두 단기간 사용에 큰 문제는 없지만 장기 사용하거나 과다 사용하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으니 이 주 이내 치료를 목표로 사용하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만약 치료 중에 이상 증상이 나타난다면 바로 치과나 병원에 방문하셔서 상담을 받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렇게 열심히 구내염 치료를 했는데 얼마 안 지나서 또 구내염이 나면 억울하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구내염의 회복을 도와주는 생활 습관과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 음식과 탄산음료를 줄여주는 것이 좋아요. 설탕은 입안에 있는 박테리아가 증식하게 만들어 염증이 더 오래 지속되도록 하거든요. 그래서 평소 초콜릿, 사탕, 탄산음료 같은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은 가급적 자제해주세요. 두 번째, 비타민을 잘 챙겨 드시는 것도 구내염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비타민 B와 C가 함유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런데 주의해야 하실 점이 하나 있어요. 귤이나 오렌지처럼 비타민 비타민C가 풍부한 신음식은 오히려 염증 부위를 자극해서 통증을 더 심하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영양제를 통해 비타민을 보충하는 게 더 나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입안에 자극을 주는 음식 피하는 게 중요합니다. 딱딱한 음식, 예를 들어 견과류나 과자, 혹은 맵고 짠 자극적인 음식들이 구내염 부위를 자극할 수 있어요. 이런 음식들은 되도록 피하고 부드럽고 싱거운 음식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흡연은 구내염을 더 악화시킬 수 있고, 또 너무 자극적인 치약을 사용하는 것도 염증을 심하게 만들 수 있으니 순한 치약을 사용하는 것이 좋겠죠. 네 번째, 구내염이 잘 생기는 이유 중 하나는 피로와 스트레스가 쌓여서 면역력이 약해졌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충분한 휴식이 필요해요. 수면을 잘 취하고 평소 운동을 통해 체력을 길러두면 구내염이 생기는 빈도도 확실히 줄어듭니다. 다섯 번째, 물을 자주 마셔서 입안을 촉촉하게 유지해주세요. 입안이 건조하면 염증이 더 쉽게 생길 수 있으니까 항상 수분 보충을 잘 해주셔서 입안을 촉촉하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평소 생활 습관들까지 신경 써주시면 구내염이 생겼을 때 더 빨리 나을 수 있고 예방도 확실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에 대해 간략히 정리해드리자면 구내염의 주된 원인은 세 가지예요. 면역력 저하, 외부 자극, 그리고 감염입니다. 구내염이 생기면 먼저 헥사메딘 같은 제품으로 입안을 깨끗하게 소독하고 알보칠 같은 약으로 통증을 줄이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오라메디나 아프타치 같은 약을 사용해 염증을 직접 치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내염 예방도 중요한데요. 평소 단 음식과 탄산음료는 피하고 비타민을 잘 챙겨 드세요. 딱딱하거나 자극적인 음식도 피해 주시는 게 좋고요. 충분한 수면과 휴식, 수분 섭취도 잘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구내염이 생기는 이유와 그 해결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주변에 구내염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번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